김평우 변호사, 전 대한변호사협회장. 2019년 4월 25일. 배보윤 변호사 만세. 보수가 이기는 길. 오늘 배보윤 변호사님이 눈물을 흘리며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을 막지 못한 자신의 잘못을 박근혜 대통령과 국민들에게 고개 숙여 사죄하는 양심 고백을 듣고 저와 집사람이 너무 감동을 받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의 자존심을 버리고 잘못을 고백하는 이런 용기 있는 법조인, 지성인이 한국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쁩니다. 배 변호사님이야말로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진정한 영웅이십니다. 많은 분들이 배 변호사의 뒤를 따라 양심선언, 양심고백의 세레모니에 나와 주시기를 고대합니다. 우리 모두 정치인, 종교인, 언론인, 지성인, 문화인, 경제인, 법조인이 되기 전에 먼저 인간다운 인간이 됩시다. 진실과 정의를 아는 자유인이 됩시다. 그리고 자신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피해자의 용서를 구하는 용기 있는 인간이 됩시다. 여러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님이 왜 탄핵되고 감옥에 갇혀 있습니까? 돈 없고 힘없는 미혼 여성 대통령이기 때문 아닙니까? 한국인들은 왜 힘없는 미혼 여성을 희생양으로 삼았지요? 세월호에서 억울하게 죽은 300여 명의 어린 원혼들을 달래기 위해 미혼 여성 대통령을 희생양으로 바치고 자기들은 원한을 피하자는 조선인들의 비겁한 심리 때문 아닙니까? 촛불혁명이 무엇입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희생양으로 만들어 세월호 희생자의 원한을 갚고 그 기회에 권력을 쟁취하자는 못된 정치인들의 혁명놀이 아닙니까? 좌파들의 이 야만적인 정치노름의 보수를 대표한다는 자유한국당의 많은 정치인들과 국민들이 동참하여 좌파가 탄핵에 승리하고 그 여세를 몰아 권력을 쟁취한 것 아닙니까? 그리고 지금 2년여 동안 친북 공신화를 서둘러 추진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의 많은 국회의원들이 촛불 세력의 승리와 친북 공산화 정책의 원죄가 있습니다. 이 원죄를 부정하고 반문연대나 공산화 반대에 막연한 정치구호를 가지고 얼렁뚱땅 자유한국당이 보수를 대통합하여 다음 총선에서 문재인의 촛불연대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는 커다란 오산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보수 통합이니 반공연대니 하는 막연한 정치구호에 결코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대한민국은 미군이 지키지 자유한국당이 지키는 것이 아니며 미군은 미국을 위해 한국에 있는 것이지 자유한국당 때문에 있는 것이 아님을 국민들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죄를 벗어나는 길은 무엇입니까? 배보윤 변호사님처럼 참회와 속죄를 하는 것입니다.
탄핵에 찬성한 국회의원들과 언론인, 법조인들이 모두 배 변호사님의 뒤를 따라 양심 고백을 하고 박근혜 대통령 석방운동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이 자유와 법치를 되찾습니다. 그러면 문재인 정부는 그 탄핵 과정과 소위 적폐청산 과정에서 저지른 온갖 거짓과 부정이 만천하에 드러나 집권의 정당성, 명분을 상실하여 총선거에서 패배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반문연대, 반공산화의 길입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자유한국당의 반문연대, 반공산회 구호가 단순히 자유한국당이나 황교안 대표 또는 기독교를 중심으로 보수가 뭉치자는 당파 정치, 교파 정치의 논리로 이용되면 보수는 다음 선거에서 분명히 망합니다. 보수는 진실과 정의, 자유와 양심의 회복 즉 인간성 회복에서 그 진정한 가치를 찾아야만 당파 논리에 빠진 한국의 좌파와 진보를 이깁니다. 원죄를 저지른 보수들이 너도 나도 배보윤 변호사의 뒤를 따라 양심선언을 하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석방운동에 나서는 그날 보수, 우파가 승리합니다. 대한민국이 승리합니다. 배보윤 변호사 만세. 김평우 세이브코리아 재단이사장.